안녕하세요. 이창래 Y입니다. 오늘은 우리 서경씨 머리 어떻게 하고 싶어요?
머리를 너무 반듯하게 잘라서 약간 좀 기장을 좀 자르고 조금 가벼운 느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밑기장 좀 정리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층을 조금 온해서 층이 많지 않은 스퀘어 레이어로 커트를 하겠습니다. 상당히 데미지가 상당히 많아요, 지금.
아,
중요한 거는 제가 아까 10분 안에 머리를 자르겠습니다라고 했는데 지금 빗질만 5분 하고 있어요.
10분 안에 머리를 자를 수가 있어요?
그럼요. 긴 머리 10분 가능하죠.
기대해 보겠습니다.
빗질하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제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빗질했을 때, 그러니까 아래에서 위로 빗질할 때, 위에서 아래로 빗질할 때 변화가 없어요. 근데 대부분은 밑에서 빗질하려면 빗을 이렇게 돌려서 합니다. 다시 또 돌리고요. 실제로 이런 동작들이 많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커트 시간은 길어져요. 자, 지금부터가 이제 가장 중요해요. 이 모발을 그대로 다 폈을 때 옆에서 봤을 때도 네모나게, 그 다음에 위에서 봤을 때도 네모나게 커트를 할 거예요.
음. 아, 되게 재밌는 모양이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왜 이게 네모나게 설계가 됐냐면 층이 우리 서경 씨가 원하는 만큼 층이 조금 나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라운드 되면 여기가 더 짧아지겠죠? 그래서 층이 더 많이 생기는 거고, 여기서 봤을 때 위에서 봤을 때 네모. 그러면은 가운데보다 사이드가 훨씬 더 길어져요.
아, 그럼 약간 좀 길어 보이겠네요.
네, 그래서 가운데보다 옆으로 ear point 쪽으로 갈 때 조금 더 길어져요. 왜 그런지 아세요?
왜요?
모발은 센터에는 모발이 있어요. 그쵸? 그래서 만약에 스퀘어로 안 자르면은 이 부분이 구멍이 생기거나 이 부분이 되게 가벼워져요.
아하.
그래서 지금 전체적으로 층을 하나도 안 냈을 때는 무게감이 거의 비슷한데 층을 조금 내면은 이 사이드 부분, 이 부분이 더 짧아지기 때문에 스퀘어로 만들어 놓으면은 얘가 더 길어지겠죠. 대부분은 이제 top을 통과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크라운을 갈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top에서부터 스퀘어로 잘라버리면은 엄청나게 레이어가 생겨요. 요 길이보다는 한 두세 배 정도의 층이 더 생기게 돼 있어요. 자, 이제 네모나게 자를 건데 지금 보시면은 목에서 조금 올라가면 튀어나온 그 뼈가 있는데 여기를 occipital bone이라고 하는데 여기서부터 커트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섹션은 꼭 커트를 하고 나서 어느 정도 층이 생겼는지 체크를 한 다음에 다음 섹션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두상은 동그래요. 느끼죠? 동그란 거. 그래서 동그랗다 보니까 가운데보다 점점 점점 길어지게 자르려면은 센터 쪽으로 over direction을 해야 돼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가이드라인 쪽으로 빗질하는 게 키포인트예요.
왜 가이드라인 쪽으로 빗질을 해야 되는 거예요?
보통은 이렇게 작업을 하다 보면은 중요한 거는 내가 원하는 위치에서 정확하게 커트가 안 돼요. 빗질하는 방향을 센터 쪽으로 좀 많이 할게요. 그래야지 머리가 이제 사이드 부분이 조금 더 길어지고 뒤쪽 반을 다 잘랐어요, 벌써.
벌써요?
네.
엄청 빨리 자르셨네요.
이제 반대편 자를게요. 자, 고객의 두상을 봐서 내가 얼마만큼 센터 쪽으로 가지고 올 건지를 결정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자르는 테크닉 같은 경우는 뭐 시작해서 끝나는 데까지 커트만 놓고 보면은 사실 5분도 안 걸려야 정상이에요. 다시 마지막 빗질 할게요.
벌써 마지막이에요?
네. 뒤 다 잘랐어요. 옆에서 봤을 때 정확하게 네모나게 잘랐어요. 자, 크로스 체크를 하겠습니다. 자, 크로스 체크를 왜 하는 줄 아세요?
왜 하는 건데요? 이렇게 맞춰보는 그거죠?
그쵸. 방금 제가 잘랐던 머리가 잘 잘렸는지 안 잘렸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옆에서 봤을 때 네모나게 잘랐고요. 위에서 봤을 때도 네모나게 잘랐습니다. 전체적인 비주얼을 보게 되면은 사이드 부분이 좀 더 길어졌기 때문에 모량은 적어요. ear back 부분, nape에서 ear back 부분까지 모량이 없는 부분을 길이를 조금 더 유지해가지고 모량을 킵을 한 거예요. 이제 사이드만 들어가면 돼요. 정확하게 내가 어떤 커트를 할 건지 쉐입만 정확하게 이해를 하면요, 커트는 훨씬 더 쉬워요. 자, 지금 사이드 같은 경우는 대부분 층을 조금 내고 싶으면은 아래에서 커트를 하는데, 지금은 층을 조금 내고 싶으면은 최대한 들어 올리는 거예요. 위로 잡아당기면 계속 떨어지죠. 이 부분이 무게감을 그대로 킵을 하는 거죠.
아, 남겨두고.
네. 그래서 이 부분만 자르게 되면 층이 요만큼만 생기는 거예요.
아.
자, 아까 마지막 크라운 부분을 잘랐던 위치가 요 정도 위치이기 때문에 그 정도 위치에서 조금만 올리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머리가 길면 자를 때 자세나 이런 게 되게 힘들지 않아요?
네. 머리가 길면은 불편하죠, 많이. 우선은 대부분은 이제 여기 가서 팔을 올리니까 힘드니까 이렇게 자르는데, 그렇게 자르면은 가이드라인이 조금 망가질 위험이 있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최대한 빗질하고 그 위치에서 안 움직이고 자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커트가 끝났습니다.
어, 진짜요?
네.
진짜요? 와, 완전 빨리 끝났다.
어때요, 길이?
아, 제가 딱 좋아하는 길입니다. 감사합니다.
층도 그렇게 많이 안 났어요. 이게 네모나게 스퀘어로 자르게 되면은 층이 많이 안 나요. 그래서 고객이 층을 조금 원하는데 그 층이 적게 나기를 원할 때는 이 스퀘어 레이어로 커트하는 게 정답입니다. 자, 지금 블로우 드라이를 다 끝냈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퀘어 레이어를 자르고 나니까 층이 지금 제가 원하는 양만큼 요만큼 지금 층이 났어요.
그럼 여기서 끝난 건가요?
마지막 이제 여기서 이제 질감 처리만 조금만 더 하면 됩니다. 조금의 레이어를 원했기 때문에 그거에 맞게끔만 질감 처리를 할게요. 스퀘어 자체가 무게감을 좀 쌓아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 볼륨감이 쌓였어요. 이 쌓인 거는 뒤에서 스퀘어 모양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이 스퀘어는 층이 아주 많이 생기는 게 아니라 약간 생기는데 그 무게감이 그대로 아랫부분에 그대로 쌓였기 때문에 볼륨감이 조금 더 생겼고요. 보통은 잘못 자르게 되면은 ear point 쪽 부분이 되게 가벼워지는데 그런 가벼워지는 부분을 완전히 킵하기 위해서 네모난 것이 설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봤을 때 네모, 위에서 봤을 때 네모, 이게 이런 형태를 보여주기 위해서 설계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커트를 네모든 동그라미든 세모든 왜 그렇게 커트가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하시면은 훨씬 더 커트를 쉽게 이해하고 배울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스퀘어 레이어 여기까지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거울 보여주세요.
네.
<laughs>
<laughs>